자, 154번. 자, 가 조건에 의하여 값이 다 똑같다 했으니까 K라고 둬버리면 A는 K의 세제곱, B는 K의 제곱, C는 K의 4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, 다시 요 식을 요 나 조건에 집어넣어 버리면 로그 8의 K의 세제곱, 로그 4의 K의 제곱, 로그 2의 K의 4제곱이 되고, 자, 밑이 전부 다 뭘로 바꿀 수 있다? 전부 다 2로 바꿀 수 있지? 그러면 3분의 1 앞으로 나오겠죠? 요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3분의 나오고, 여기도 3 내려와서 3분의 3 되니까 약분되면 1 되겠지? 다시 말해서 로그 2의 k로 바뀐다. 자, 두 번째 것도 요거 4인데 2의 제곱으로 나오는 거니까 2 안 나오고 2 또 내려와서 2분의 2니까 약분하면 로그 2의 k가 되겠지. 마지막 거 4로그 2의 k제. 그럼 로그 2의 k가 몇 개 있는 거고? 6개 있네. 6 로그 2의 k의 결과가 2니까 로그 2의 k는 3분의 1. 로그 2의 k가 3분의 1이니까 k는 2의 3분의 1제곱 됐나? 이때 로그 2의 abc는 로그 2의, 자, abc를 다 곱하면 k 몇 제곱이고? K의 9제곱이죠. K의 9제곱이 되고, 그럼 여기서 k의 9제곱은 2의 세제곱이죠. 다시 말해서 로그 2의 2의 세제곱이므로 답은 3이다.